우리는 그 어느 시대보다 편리한 시대를 살고 있지만 신앙은 오히려 더 어려워졌습니다. 이 시대의 신앙을 가로막는 다섯 가지는 무엇일까? 첫째, 물질만능주의. 하나님보다 돈과 성공을 더 의지하는 시대입니다. 둘째, 너무 바쁜 삶. 스마트폰을 볼 시간은 많지만 기도할 시간은 없습니다.
셋째,
상대주의적 가치관. 진리는 하나인데 불편한 말씀은 피하려 합니다.
넷째, 위선적 신앙. 신앙이 아니라 신앙인의 모습이 걸림돌이 됩니다.
다섯째, 자기중심적 신앙. 십자가보다
축복을 먼저 구합니다.
이 시대 신앙의 문제는 환경이 아니라
우리의 중심입니다.
하나님보다 내가 앞서고 있지는 않습니까?
지금.
신앙의 중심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야 할 때입니다.